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오늘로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사십사 주년을 맞았습니다. 전북에서도 그날의 외침을 기리는 다양한 행사가 열려 추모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조경모 기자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 일 새벽 전북대 학생회관 앞에서 숨진 채 발견된 고 이세종 열사. 피 묻은 옷과 시신을 덮었던 교기 등 그날의 참상을 떠올리게 합니다. 사십사 년 전 민주화운동이 광주만이 아닌 전북에서도 뜨거웠다는 사실을 새삼 깨닫습니다.
오월에는 좋은 날만 있는 줄 알았어요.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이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박물관에 다녀와서 오월팔처럼 슬픈 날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
코로나십구 여파로 중단됐던 오일팔 전북영화제도 오 년 만에 다시 열렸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직간접적인 소재로 다룬 장단편 영화 여섯 편이 내일까지 상영됩니다. 대부분 감독과 배우 등 예술인들이 열악한 환경에서 제작한 저예산 영화들입니다.
그때 당시 민주화 운동을 열심히 하던 분, 시민군, 그다음에 이제 그냥 거기 참사에 휩쓸린 일반인분들 포함한 다양한 오월의 광주 모습을 이제 표현한 영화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김관영 전북특별자치도지사도 광주에서 열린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식에 참석 뒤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친 희생자들의 묘소를 참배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전북 출신 고 이세종 열사께서 오일팔 민주화운동 최초 희생자로 인정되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오는 삼십일 일에는 오일팔 민중항쟁 기념 전북학술제가, 다음 달에는 이세종 열사 정부 인정 사료 헌정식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KBS News 조경모입니다.